담비 안녕하세요. 이곳은 후아이아이에 있는 중국 시장입니다. 늦은 오후인데도 아직 덥다. 뭐 좀 마시고 가자, 담비야.
근데 진짜 왔다 갔다 하는데요. 주세요, 이제. 남 주세요.
쉬잖아.
싫어.
아빠가 안아줄 테니까 작은 오빠한테 우리 담비 얼굴 예쁘게 찍어달라고 하자.
왔다. 됐어?
전등? 전등 있네. 뭐야? 아, 이쁘다. 난 안 나오지. 뒤에 저기 그 중국 시장인 거 나오지? 흐리게라도 나오면 돼. 초점을 혹시 중국 시장에 맞추는 건 아니지?
어, 됐다.
아, 어이가 없다.
<laughs>
이제껏 중국 시장에 초점 맞췄어? 담비야?
아빠 조금 나와도 편집하시면 되잖아요.
됐나요? 엄마가 우리 담비 예쁘게 찍고 싶으시다는데 담비 어딨어?
아이고 담비야. 담비 여기 어디예요? 담비. 어? 뭐 무섭지요?
와, 담비야 저거 뭐야? 용이네, 용.
뜨거워요. 들어가세요. 빨. 남, 어, 물, 물.
굉장히 건강한 땡먹반이야, 진짜.
음.
남치형 아주 조금 넘었어.
음,
아, 얘 탄 거 아니에요? 또 타.
음.
아, 얘 좀 그만 까매지면 안 돼요, 제발.
어차피 그러게 돼 있어.
어, 왜요?
더운 날씨에도 우리 담비 얼마나 예뻤는지 몰라. 다음에는 해가 좀 떨어지고 거기 가서 저녁도 먹고 그렇게 또 갔다 오자.
이렇게?
아빠가 담비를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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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